화살 터렛 아직까지 나오고 있고요. 와우, 우리의 불 터렛이 바로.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주 평화로운 거북도사의 실험실. 파피가 심심해서 운테스트 실험을 하고 있는데,
오늘 내 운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닌 것 같군.
파피야, 너 갑자기 여기에는 왜 빠져있는 거야?
오, 거북도사 왔구나. 이거 안 그래도 오늘 실험을 위해 너를 부르려고 했는데 오늘 할 실험은 바로 아주 아주 새로운 최강 보안 아파트를 만들어서 챕터2 새로운 허기워기 친구들이 과연 몇 층까지 보안 아파트를 뚫을 수 있는지 실험을 해볼 거야.
뭐? 챕터2 허기워기 친구들이랑 보안 아파트 실험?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 할 실험 컨텐츠는 바로 최강 보안 아파트에서 우리 허기워기 챕터2 친구들을 막아보는 실험을 진행해 볼 건데요. 과연 어떤 괴물 친구가 최강의 보안을 뚫고 3층까지 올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일단은 마인크래프트 대표적인 광물 철, 금, 다이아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보안 아파트 1층은 일단 철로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우리의 새로운 컨텐츠 보안 아파트에서는 제가 아주 엄청난 모드를 이용해서 최고의 보안을 자랑하는 최강 보안 아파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에는 이렇게 지그재그로 거미줄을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우리 똑똑한 괴물이라면은 여기 지그재그 거미줄을 저처럼 통과하겠지만 AI가 좋지 않은 괴물은 바로 거미줄에 걸려가지고 보안 아파트에서 1층도 통과하지 못하고 죽게 될 수 있어요. 이렇게 1층을 만들었고, 이제 1층을 지켜줄 터렛은 와우, 자동 화살 터렛을 설치해 주도록 할게요. 벌써 1층부터 비주얼이 압도적입니다. 자, 여기에 만약 일반 우리 거미 몬스터가 들어오게 되면은, 자, 오, 터렛이 이렇게 바로 거미를 인식하고 화살을 발사해서 거미를 제압해버리는 모습. 와우, 이거 어떤 괴물 친구가 과연 1층을 통과할 수 있을까요? 자, 이제 그 다음 2층은 금블럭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성 외곽처럼 2층을 꾸며주고, 여기 위에 2단계 2층 터렛은 압도적인 비주얼을 자랑하는 불을 내뿜는 화염방사기 터렛을 준비해 주도록 할게요. 이야, 우리 화염방사기 터렛 성능 안 볼 수 없겠죠? 자, 여기에 거미 소환하면은 와우, 바로 순식간에 불바다를 만들면서 거미 친구를 제압하는 모습. 이거 1층은 어떻게 어떻게 통과해도 2층부터는 확실히 통과하기 어려울 것 같죠? 자, 그 다음 3층은 다이아 블럭으로 꾸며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다이아몬드 블록으로 3층을 만들었고요. 여기 3층에는 이제 앞에 보이는 터렛을 이용해서 막아보도록 할 겁니다. 이 터렛은 콤보로 공격하는 터렛인데 바로바로 셜커의 공격과 미사일 공격 콤보를 하는 최강 보안을 자랑하는 3층 보안 터렛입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 앞에 거미를 소환하면은 오! 와우. 아니, 일단은 그냥 일반적인 거미 친구라서 셜커 공격만 맞아도 바로 그냥 없어져 버립니다. 자, 만약에 우리 몬스터 친구가 이 3층까지 보안을 뚫고 제 앞까지 온다면은 저는 이제 패배를 인정하고 바로 그냥 여기 뒤로 콩으로 빠져가지고 패배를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과연 첫 번째로 최강 보안 아파트에 들어오게 될 괴물 친구는 누구일까요? 그건 바로 우리 파피플레이타임 챕터2에 나오는 보라 지렁이? 보라 애벌레 친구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디스펜서 안에 우리 보라 애벌레 친구를 넣어놨고요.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저부터 이렇게 거미줄을 피해서 1층을 지나간 다음에 이 앞에 있는 레버를 당기면은 이제 보라애벌레 친구가 소환됩니다. 과연 보라애벌레 친구는 1층을 뚫을 수 있을지. 오케이, 좋았어. 오, 보라애벌레 친구 소환됐죠? 와우! 소환이 되자마자 바로 우리의 화살 터렛들이 보라애벌레 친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아니, 보라애벌레가 거미줄을 생각보다 잘 통과하면서 저한테 다가오고 있어요. 아니, 이대로 1층 통과? 오, 첫 번째 계급도 1층 통과. 자, 그렇다면 2층, 2층. 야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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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라? 아니, 2층도 이렇게 쉽게 통과한다고? 오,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제가 너무 괴물 친구들을 얕잡아 봤던 것 같습니다. 우리 터렛이 인식을 해서 발사를 하기도 전에 바로 저한테 달려와서 저를 잡아먹어 버리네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 오케이, 2층에도 거미줄을 조금 설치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이제 터렛들이 인식을 하고 괴물 친구를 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여기 계단에도 조금씩 설치를 해줄게요. 오케이. 솔직히 이제 거미줄까지 있으니까 그 다음 괴물들부터는 절대로 우리 최강보안 아파트를 뚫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리 보라 애벌레 친구는 제가 보안을 조금 약하게 만들어가지고 바로 그냥 3층까지 다이렉트로 와가지고 저를 처리해버렸는데, 과연 우리 챕터2의 보스 마미롱레그 친구는 3층까지 뚫을 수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레버를 당기면은 와우, 마미롱레그 나왔죠? 오, 마미롱레그가 바로 거미 자세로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미 롱레그 거미 친구지만 지금 거미줄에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와, 1단계 1층에 있는 화살 터렛들이 하나 둘 망가져가기 시작합니다. 오, 거미의 모습으로 거미줄을 통과하면은 더 빠르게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일어서 가지고 두 발로 천천히 오고 있어요. 오, 이거 이러다가 나한테까지 오겠는걸? 오케이, 2층에도 이렇게 거미줄 설치해놨으니까 조금 뒤로 빠지고. 와우, 그래도 보라 애벌레 친구보다 조금 느린 것 같죠? 오, 2층까지 왔습니다. 아니 마미롱레 근데 뭐야 아니 <laughs> 이렇게 통과한다고?
뭐지?
오케이, 자, 화살 터렛 아직까지 나오고 있고요. 와우, 우리의 불 터렛이 바로 화염을 발사하면서 마미롱레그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그런데 오, 마미롱레그 이거, 오, 뭐야, 안돼. 아니 이게 뭐야. 제가 3층 터렛 뒤로 미리 숨었어야 되는데 숨지 못해가지고 제가 그냥 3층 터렛한테 제압을 당했어요. 와, 그래도 이거 완전 지금 셜커 터렛이랑 미사일 터렛 그리고 우리 화염방사기 터렛까지 콤보로 지금 막 마미롱레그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니 마미롱레그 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와, 그런데 우리 마미롱레그 친구 이거 진짜 생각보다 엄청나게 잘 버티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최강 보안 아파트지만 일단은 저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에 보라애벌레 친구에 이어서 마미롱레그 친구도 최강 보안 아파트를 뚫은 걸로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터렛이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여기에 화살 터렛만 다시 재정비해서 설치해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이제 그렇다면은 마지막 보안 아파트에 들어오게 될 괴물 친구는 바로 허기워기의 돌연변이라고 불리는 우리의 킬리윌리 친구를 소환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킬리윌리 친구는 과연 보안 아파트 3층까지 뚫을 수 있을지. 오케이, 좋았어. 킬리윌리 소환됐죠? 오, 뭐야? 아니 일단 킬리윌리가 뭐라? 아니 킬리윌리가 나한테 오잖아.
Nope.
야, 터렛 뭐해? 지금 터렛이 전혀 킬리윌리를 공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킬리윌리도 저한테 관심이 없고 그리고 터렛들도 공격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킬리윌리는 치명적인 오류로 터렛들을 인식하지 않아가지고 진행이 안 되니까, 자, 보너스 실험으로 허기워기와 키시미시 동시에 소환해가지고 보안 아파트를 뚫을 수 있는지 테스트 해볼게요. 오케이, 좋았어. 허기워기랑 키시미시 소환됐죠? 이야, 일단은 뭐야 우리의 화살 터렛을 하나하나 파괴시키면서 저한테 오고 있어요. 오, 아니 이거 생각보다 저한테 빠르게 오겠는데요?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빠르게 2층으로 도망쳐. 2층으로. 와, 화살 터렛이 확실히 1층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허기워기 친구들이 저한테 오, 바로 오기 시작합니다.
오, 아주 멋있게 갑자기 2층으로 올라오면서 와우, 터렛을 공격하고 있어요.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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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라? 2층에서 우리 허기워기 친구가 공격을 벌써 3층 터렛한테 맞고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진짜 비주얼이 역대급인데요? 오, 결국 보안 아파트 밖으로 쫓겨난 우리 허기워기. 그런데 키시미시 친구는 지금 허기워기가 이렇게 공격당하고 있는데 관심이 없죠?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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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를 공격하면 어떡해 터렛. 와, 우리의 허기워기 친구 결국 셜커 터렛을 맞고 쫓겨나가지고 이렇게 그냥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밖으로 나가서 허기워기 한번 놀려줄게요. 야, 허기워기 허기워기 나 여기 있어. 자, 건들고. 오, 나이스, 처리 완료. 와우. 야, 키시미시, 근데 너는 나 공격 안 하는 거야? 이거 보안 아파트 성능이 확실한데요? 허기워기는 저를 공격하려고 해서 이렇게 바로 보안 아파트 터렛들이 공격하고, 키시미시는 저를 공격하지 않으려고 하니까 바로 인식해가지고 터렛들이 공격하지 않는 모습. 자, 오늘은 이렇게 아주 멋있는 여러 터렛들로 1층, 2층, 3층을 만들어서 괴물 친구들을 막아보는 최강보안 아파트 실험 컨텐츠를 진행했는데, 처음 진행하는 컨텐츠다 보니까 살짝 미흡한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번 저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